오늘 새벽 울산 도심에서 마약에 취한 삼십 대 부부와 경찰이 심야 추격전을 벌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경찰이 실탄 열한 발을 발사하고 테이저건을 동원한 끝에 사십여 분을 도주한 남성을 붙잡았습니다. 이 과정에서 순찰차 등 차량 이십여 대가 파손됐습니다. 신혜지 기자입니다.
순찰차 세 대에 에워싸여 있는 흰색 승용차가 앞뒤로 움직이며 탈출하려 했습니다. 경찰이 총을 쏘며 저지에 나섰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앞을 가로막은 순찰차를 밀어버립니다. 경찰이 유리창을 깨고 실탄 열한 발과 테이저건을 쏜 뒤에야 붙잡힌 운전자는 조직폭력배 삼십 대 김모 씨. 오늘 새벽 영 시 오십 분쯤 음주운전 의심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검찰청 주차장에서 김 씨의 차량을 발견, 울산시청까지 사십 분간 추격전을 벌였습니다.
차가 갑자기 여기 서 있었는데 좀 이상하더라고 느낌이. 내리라 하는데 안 내리고 갑자기 탁 여기서 한두 바퀴 돌아.
김 씨는 집에서 사실혼 관계인 이십 대 여성과 함께 필로폰 일 회분인 영 점 영삼 그램을 투약한 뒤 환각 상태로 여성을 태우고 차량을 몰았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당시 김 씨가 타고 있던 차량입니다. 타이어에 남은 실탄 자국과 깨진 유리창은 당시 긴박했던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도주 과정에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순찰차 네 대와 일반 주차 차량 열여섯 대 등 차량 이십여 대가 파손됐고 주차장 출입 차단기가 부서졌습니다.
일반 시민들의 어떤 안전 확보를 위해서 긴급히 차단할 필요가 있었고 타이어에 안전거리를 확보한 상태에서 사격을 한 거죠.
경찰은 마약류 관리법 위반 등의 혐의로 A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마약 입수 경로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유비씨 뉴스 신혜지입니다.